<clears throat> 아, 반갑습니다. 네, 뭐 선물이 필요한가요? 생일 축하한다는 한마디면 뭐 충분하지. <clears throat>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꽤 있네요. 오늘은 옛날에 하던 실험체들이나 좀 하려고. 뭐 니키, 수아, 유키 뭐 이런 거 있잖아. 피템이 없는 상태로 싸워야 된다라.
도망가면 쫓아갈 뿐이거든. 예, 펑! 없어.
피템 없는 것 때문에 어쩔 수가 없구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피템 있었으면 방금 이겼을 듯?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에서.
누군가가 실험을 다시
잊어버려야 하는데. 뭐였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근데 확실히 딜은 센 것 같아. 옛날 니키에 비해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특히 Q딜이 엄청 세긴 하네.
사망했습니다.
어디 볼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음, 꽤 아플 거야.
사망했습니다.
무기를 준비. 무기 교체. 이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무기 교체. 시작할까? 시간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무 건방졌죠?
없어.
햇쌤이. 근데 내가 실수 하나라도 했으면 내가 죽었을 거임. 가드를 다 성공해서 이긴 거지.
야. 도망가면 쫓아갈 뿐이거든.
저 <laughs> 템이 많이 좋긴 한데 아라가 못 이길 것 같긴 한데 솔직히
부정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안 되네 그냥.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신에게 너무 화가 나.
생존자가
나 내 힘이야.
와, 이거 루크 패시브 때문에 너무 빨리 풀렸는걸?
나 보여? 뭐야? 나 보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직 싫었어.
깔끔 그 자체였고요. 빨리 혈액팩 시켜가지고 이거는 그 휘노아보다는 샤자안을 바꿔주는 게 맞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운석으로다가
이리저리 하는 기분이라고.
높은 확률로
누군가 탈출 지역으로 이동하여 생존자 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자이르는 호텔에 있을 것 같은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위클 자이르와의 1대1. 뭐 이거 어떻게 이김. 나 빼고 다 나가버렸어.
잠깐 쉬어야겠어. 뭐 엄청 힘들어서 쉬는 건 아니야.
위클은 끝났네요. 그럼 이제 풀피 채우고 한번 뭐 해보든지 합시다.
호텔에서 드레스 입고 찍었던 액션씬이 있었는데 옷이 불편했어.
근데 이거 너무 불리한 게 어차피 그 야생동물이 많아가지고
라고!
여기서 가볍게 뛰어볼까?
자이르 그게 무한이란 말이지? 그냥 안 된다. 이건 뭐 이길 수가 없는 그거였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생존자
원래 자이르가 근딜 상대로는 깡패라서 니키 3명이라 하기 싫어졌어.
제 차례.
아이 뭐야, 특성 왜 이래? 인생 망했네. 유키는 초재생 터트릴 방법 없는데? 금광 없는 유키라니 진짜 진짜 클래식이 되어버렸다. 유키 금광 없이 이거 너무 구린데?
제 검을 받아주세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피오라? 쇼이치는 쉬운데 피오라가 힘들어. 쇼이치가 피오라한테 가주면 안 되나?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될 겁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아이 뭐 살겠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상괴 어떻게 이김?
이쪽입니다. 마지막.
그냥 써야 돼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때 이 초재생 성각? 생각도 못했지?
번화가라고 써있지.
템이 뭔가 묘해지는데?
이렇게 깨끗이
<laughs> 나조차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색다른 유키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빈틈투성이에요. 이쪽입니다.
게임 미쳐 불겠구만. 뭐 저기서 레온이 튀어나오니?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빈틈투성이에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여기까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 곰쌤!
잠깐이면
죽을 뻔했잖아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laughs> 나 무서웠어 곰쌤 때문에. 아니 이거 좀 근데 오묘하게 뭔가 된다잉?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아니 이게 원래 창피 상대로 힘든데 궁 쓰면서 영웅의 기록으로 <laughs> 버티니까 이게 뭔가 된다? 이거 오히려 치명 유키였으면은 졌을 것 같은데.
제 검을 받아주세요. 빈틈투성이에요.
<laughs> 버리자. 성기사의 갑옷 더 많이 해줬다. 인정.
넌 최고였어.
되었습니다.
영웅의 기록으로 할게 이젠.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 손갑 낄까 그냥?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치명트리 별로 같아. 갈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한 천재가 발견한 미친 템트리로 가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쇼이치 타지야에다가 고스트헌터 아이솔. 얘네 둘이 버스트 빠른 애들.
타고 타는 게 좋더군요.
한 명, 두 명 여기 있고.
밤이 되면 위험할지도 모르겠네요.
내가 막아야 한다.
제 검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쓰러지지 않겠어요.
아, 고양이 때문에 시야가 하나도 안 보여. 이거 할만할지도?
충분합니다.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할만할지도?
안타깝네요. 쓰러지지 않겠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거 땡기는 걸 뒤로 막았으면은 진짜 할만했는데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조금은 부끄러운 기분이 드네요.
쿨감이 부족하니까 너무 바보 같다. 아니 근데 잘 싸웠으면 이겼을 것 같아. 아무리 템에 하자가 있어도. 요새 암셀라는 어떤가요? 좋은가 본데요? 와, 셀라 있을 때 유키하면 안 되는데.
제
셀라 4명이나 있네? 이거 쉽지 않은데?
치고 싶긴 하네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셀라.
집중.
두드러진 않을 거예요.
빈틈투성이에요.
일승 저리로.
잠시 집중.
아, 셀라는 답 안 나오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두드러진 않을 거예요.
잠시 집중.
도와주세요.
빈틈투성이에요.
쫓아오지 말아요. 일승 일승 저리로.
이쪽입니다. 잠시.
생존자가
도와주세요.
빈틈투성이에요.
도와주세요.
잠깐 좀 쉬고 싶긴 하네요.
누가 많지? 아, 이거 애매한데? 시간이?
도와주세요.
튀자. 이긴 것 같아.
진 않을 거예요. 포근해.
아, 이걸 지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괜히 셀라랑 전장에서 마주쳐가지고 시간만 겁나 버렸다. 숙작 하나도 못하고. 이 판 끝났는데? 쇼이치 같은데? 단검 무스 소리가 쓱.
제법 값진 물건이어서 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 안타깝네요.
이번엔 이쪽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여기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답 없다? 궁을 먼저 긁든지 해야 됐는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집중이 잘 되지 않았어요.
아, 너무 재미없었어 이번 판. 이런 판은 진짜 자폭하고 싶다. 할 걸 그랬나? 아이, 유키 안함. 수화할래. 도저히 안되겠다.
오늘은 잠깐 책을 덮고 나가볼까요?
저 녀석들 상대로는. 좀 뭔가 좀 해롭네 큐가? 셀라가 왜 이렇게 많지 오늘? 수화도 뭐 셀라 잡는 픽은 아닌데 수화는 그래도 셀라 상대로 할만해요. 그 셀라 착지하는 거를 수화 2 저블로 씹으면서 들어갈 수 있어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얜 템이 왜 이래?
없어요.
뭐 운석을 미스릴 운석 뭐 얼마나 날먹한 거야 이거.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서두를 필요 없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차이 너무 많이 나네.
바다의 이야기 들려줄게요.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생존자가 사망.
비싼 별일은 없죠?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어려워 물놀이 시간인가요? 갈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뻔하다 뻔해. 카밀로가 멧돼지를 타고 들어올 거를 예측하고 멧돼지에다가
해요. 성서에도 여름 이야기가 꽤 있더라고요. 안경 시작이에요. 서두를 필요 없어요. 안경 시작이에요. 물놀이 시간인가요?
지금 그냥 딱.
만들어요. 안경 시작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하, 하여튼 이 도움이 안 돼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넷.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이게 안 맞네. 맞았으면 잡았을 듯.
바다의 이야기 들려줄게요. 여행은 이제 시작이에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물놀이 시간인가요? 갈게요.
아니 개밥 바라기 빌드업도 안 하고 뭐 한 거야.
평소에 서바이벌 가이드북을 읽어보길 잘했어요.
감 다 죽었네 진짜.
바다의 이야기 들려줄게요. 여행은 이제 시작이에요. 바다의 이야기 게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바람을 느껴봐요. 서두를 필요 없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아, 제가 찾던 개밥바라기 빌드업 여기 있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고맙다, 야.
기념품으로 선물해도 될 것 같아요.
만들기 귀찮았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해요.
뭐야 이거.
어디 걸칠 게 없으려나요? 잠깐 더위를 식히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제가 찾던 미스릴 갑옷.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분해.
모두 잘 쉬어줘야 해요. 지나갈 순 없겠네요.
야, 레녹스 너무 건방진데? 근처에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바람을 느껴봐요. 이제 시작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근처에 일행이 없으면 좋겠는데.
뭐지? 다 챙겨버린 내가 승자인가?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이제 시작이에요.
아직 몰라. 하이에나 당할 수도 있음. 내가 승자인가?
아직 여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근데 라우라는, 아, 라우라 안 되는데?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차라리 하트는 괜찮은데 라우라 저거 살아있는 거 자체가 상당히 손해인데 나한텐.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조개 껍데기가 들어있으면 좋겠어요.
왜 라우라가 이긴겨?
여긴 현실이야. 받아줘.
아니, 뭔 일이요?
소라의 기울여봐요. 서두를 필요 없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좀만 잘했으면 잡았는데.
적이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모든 이야기엔 끝이 있는 법이.
퀴노아였다면, 파랑새의 반응을 했더라면. 다음엔 얌전히 퀴노아 가야겠다. 괜히 이 상향된 분홍신 묘수로다가 한번 신어봤는데
저 어디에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더위를 식히죠.
거리를 일부러 주고? 뭐야.
시작이에요. 움직이시면 안 돼요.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요.
저랑 어디 해야겠어요?
그죠?
어디 갈까요?
물놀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깐 더위를 식히죠.
라고라고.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바다의 이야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안하다. 호루스의 눈이 나온 수하는 신이다.
계절이 지나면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라고라고.
서두를 필요 없어요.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뜨거워질 거야. 텐션을 만들어요. 끝났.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드도 만족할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살아나게 죽어가지고. 너도 만족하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 생존자가
병식 그는 신인가?
아, 드라코니아님 구독 감사합니다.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느껴봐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느껴봐요.
이건 아니요.
물놀이 시간인가요? 갈게요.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제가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뭐라고? 잠깐 있죠? 여행은 이제 시작이에요. 하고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소용.
아, 하필 펠릭스냐? 근데 템 차이가 좀 나긴 해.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자, 차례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이거 질 뻔한 건 에바지. 빨리 절 가서 코스코 2개 컨트롤 가야 된다.
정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잘했어요.
아, 근데 저 셀라 쉽지 않은 상대임.
부드럽지 않을 거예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만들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깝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저리로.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저리로.
일단 빼죠. 저기서 이제 피 빠지면은 얀한테 당하니까.
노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지형이 너무 구지다.
연쇄 처치 중입니다.
도와주세요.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받아보라고. 난리기? 여행은 이제 시작이에요.
세게 한 대 치면 되거든.
공격 시작이에요.
미안은 좀 그렇겠지만 죽지는 않을 거야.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이건 잠깐 더위를 식히죠. 노래 기울여봐요. 자, 제 차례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느껴봐요.
전장이 파괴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망겜.
조금 더 둘러보고 싶었는데.
까비. 과연 막고 있는 건 누구일까?
가요?
이건 거예요.
필요한 건 가져가는 건 아니겠죠?
여기가 아프신가요? 열어볼게요.
진짜 억울하겠다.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여행은 이제 시작이에요.
잠깐 더위를 식히죠. 제 시간인가요? 갈게요.
저 보라 무기인데 파란 무기한테 하이에나를 당하는 캐시. 억울하겠다 진짜.
봐요.
아니 이건 어차피 못 잡아요. 여기 좁은 골목이라서.
잠깐.
생존자가
진짜 억울하겠다.
생존자가
하필 싸웠는데 바로 옆에 수아가 보고 있다가 하이에나. 내가 죽었으면 또 망게임 소리가 나왔을지도. 난 그냥 가고 싶은데. 아이씨, 귀찮게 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백멀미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야, 뭐야 이거?
잠깐 더위를 식히죠. 공격 시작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잠깐 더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저거 왜 와줘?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아니 루프까지 따라올 줄은 몰랐네 저거.
바닷바람.
하이퍼루프 정당하게 안 타고 불법으로 들어올라니까 벌 받은 거 아니여.
바다의 이야기 들려줄게요.
직접 타라. 다니엘은 전장 열리기 전이라 진짜 죽었어요. 됐다. 근데 됐어. 이 퀴노아만 나오면은 그냥 오케이야.
이 여행의 클라이맥스네요.
우승 후보요. 아니 제가 퀴노아를 되게 좋아하는데
여긴 현실이니까.
뭔가 오늘 템이 퀴노아 가기 되게 애매했어.
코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쇼이치는 상당히 힘든 편인데.
바다의 이야기 들려줄게요. 바다의 이야기 들려줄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공격 시작이에요.
깨져. 아, 죽었겠는데.
물놀이 시간인가요? 갈게요.
쇼이치 실수했나?
이런 곳에도 학교가 다 있네요.
원래 이거 한 대 더 맞고 죽어야 정상인데.
자, 제 차례예요. 설치업에 만져요. 잠깐 더위를 식히죠.
생존자가
와, 평타에 죽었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그래도 일기 쓸거리가 생겼어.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알을 쟤한테 걸었으면 잡았겠다. 아니 쇼이치가 후반 가면은 원래 수아 잘 잡아서 하필 쇼이치가 살아있었네?